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막 먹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 그럼 이것이 의지가 약해서 생긴 겁니까? 아닙니다. 저절로 생긴 겁니다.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다이어트는 단순히 의지만 가지고 덜 먹고 열심히 운동만 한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숨겨진 원인들과 지방대사를 원활하게 만드는 과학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책임지는 다이어트의 황제, 황제한의원의 서종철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다이어트를 둘러싼 오해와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다이어트를 못하는 건 네 의지가 부족해서야 라는 말 말이죠. 의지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다이어트의 실패 이유는 의지 부족 때문이 아닙니다. 제 20년 한의사 경력을 걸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다이어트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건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생리적 작용과 건강 상태에 달려 있어요. 즉, 다이어트의 성공은 단순히 적게 먹고 운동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 몸은 훨씬 복잡합니다. 단순한 에너지 저장 창고가 아닙니다. 단순히 먹고 마시고 일하고 행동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숨겨진 원인들과 지방대사를 원활하게 만드는 과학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평생의 건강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여러분, 다이어트를 어렵게 만드는 이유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다이어트를 어렵게 만드는 첫 번째 이유는 음식 섭취, 즉 먹는 거를 어렵게 만드는 그런 환경적, 몸 안의 환경인 생리적 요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껴보셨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막 먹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 그럼 이것이 의지가 약해서 생긴 겁니까? 아닙니다. 저절로 생긴 겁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뇌에서는 콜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식욕을 증가시키고 특히 달거나 짜거나 기름진 음식을 찾게 만듭니다. 단짠이죠. 직장에서 상사에게 혼났거나 또 우리의 아이들이 시험 공부로 밤을 새웠을 때 또는 직장인 아빠가 승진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나도 모르게 초콜릿이나 라면이나 음주, 흡연 등을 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이 모두 콜티솔이라는 호르몬의 영향 때문입니다. 심지어 단 음식을 먹으면 잠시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단 음식이라는 것은 한방에서는 오행의 토에 해당되는데요. 토, 흙이죠. 흙은 평안하게 만듭니다. 즉, 단 음식을 먹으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달고 짠 음식을 찾게 됩니다. 이럴 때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일기를 쓰거나 명상, 요가 같은 활동을 해라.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물론 호르몬이 감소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할 수 있는 체질이 있습니다. 명상을 하는 체질이 있죠. 명상이 안 맞는데 너 명상을 해라 이러면 더 스트레스가 받겠죠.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진료가 필요한 이유가 되겠죠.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수면 부족입니다. 어떤 분은 잠을 못 자서 살이 찝니다. 잠을 못 자서 왜 살이 찌죠? 체질적인 이유가 발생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 호르몬의 수치가 낮아지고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의 수치가 높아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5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하루에 300에서 400kcal를 더 섭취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논문이 관련 논문인데요. 이건 그냥 초콜릿 하나 더 먹는 수준이 아니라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300-400kcal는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런 분들은 수면 부족을 다스려야겠죠. 치료와 다이어트는 병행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수면은 평균 7시간은 충분히 주무셔야 한다고 봅니다. 어떤 분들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납니다. 어떤 분들은 일찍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죠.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이 체질이 다릅니다. 이미 한의학에서는 무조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체질적인 차이를 처음부터 보고 있는 거죠. 그러나 평균 수면 시간은 비슷합니다. 7시간 정도는 충분히 주무셔야 하는 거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평소 작은 생활 습관들이 쌓이고 쌓여서 살이 안 빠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몸 상태가 건강하지 않아서 살이 안 빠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다이어트를 실패로 이끄는 이유, 바로 지방대사를 방해하는 건강의 문제들입니다. 지방대사가 잘 이루어져야 지방이 축적되지 않고 배설되고 몸의 지방층이 얇게 유지되겠죠. 우리가 흔히 지방대사, 지방대사 하는데, 아니 지방대사는 그냥 지방을 적게 먹고 포화지방 적게 먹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말을 하죠. 지방을 몸에 많이 쌓아두면 피하지방의 두께가 두꺼워지고 뚱뚱해지죠. 그러면 우리가 외모적으로 뚱뚱해 보이니까 건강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 피하지방이라는 게 상당히 좀 미스테리한 겁니다. 여러분, 실제 동물들은 피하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사자나 기린이나 피하지방은 없습니다. 피하지방이 누가 있나요? 수중 생활을 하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인간은 육상에 있는 포유류인데 피하지방이 있습니다. 이 피하지방이 왜 생겼는지도 대단한 연구의 대상이에요. 근데 이 피하지방의 관리라는 게 결국은 인간의 체질과 몸의 전체적인 관리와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신기하죠? 피하지방이 예전에는 무조건 안 좋다, 없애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데 그것 또한 잘못된 거죠. 적절한 피하지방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운동을 하고 음식을 줄이고 절제해도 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이런 건강 문제를 앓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죠. 우리 몸의 지방대사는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라는 에너지 공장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이 미토콘드리아가 바로 제대로 작동해야 지방이 에너지 전환됩니다. 이 과정이 건강하게 이루어져야 우리가 성인병도 예방하고 건강한 미토콘드리아를 유지하는 거 중요하겠죠. 우리가 만약 다이어트를 잘하고 몸을 건강하게 유지한다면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을 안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저절로 혈압약, 고지혈증약, 당뇨약을 먹어야 되는 시기가 오긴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혈압이 높아져서 발생하는 뇌출혈이나 심장병이나 이러한 위험한 질병들을 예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인은 철결핍성 빈혈입니다. 철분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ATP라는, 어렵죠? ATP 에너지 과정이 방해를 받고 대사가 느려집니다. 이 대사가 느려지면 아무리 열심히 운동해도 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또 원인을 잡아야 됩니다. 장 건강도 다이어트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장내 유익균이 많아야 됩니다. 장내 유해균이 많으면 유해균이 내뿜는 독소가 간과 미토콘드리아에 영향을 주어 대사 에너지를 방해합니다. 요즘에 최신 그 벤처 기업 중에는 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잘 맞추어 준다는 벤처 기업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장내 미생물이 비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관련된 실제 예를 하나 드릴게요. 저희 병원에 어떤 환자분이 오셨는데요. 이 환자분은 하루에 한 끼만 드신대요. 그리고 PT 받으세요. 매일 2시간씩 운동하십니다. 근데 1년 동안 체중이 1kg밖에 줄지 않으셨어요. 근데 몸은 항상 피로합니다. 잠도 자주 깨고요. 입안에는 구내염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검사를 해보니 철분 수치가 낮게 나오고 스트레스 검사나 맥파 검사 결과도 좋지 않았고 장 상태도 상당히 좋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철분 보충과 스트레스 관리, 환경 개선 치료와 장 건강을 위한 침치료 병행하였습니다. 점차 상태가 좋아졌죠. 그렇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살이 빠지진 않았어요. 근데 대사 상태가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니까 이후에 최종적으로 10kg 이상 감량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다이어트는 단순히 의지만 가지고 덜 먹고 열심히 운동만 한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근본적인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치료를 병행해야 비로소 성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루트가 있습니다. 헬스장도 있고 양방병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건강보조식품도 많이들 광고들 하시죠. 그러나 이 한의학적인 다이어트 치료를 보게 되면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한방 다이어트의 특성은 체질적인 분류를 하고 체질적인 점검을 꼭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똑같은 방법을 쓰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한방 진료의 장점입니다. 운동이 필요하신 분은 꼭 운동을 같이 병행하죠. 운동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운동 말고 다른 거를 권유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될 분들은 제가 또 많이 웃겨드립니다. 이렇듯 저희들은 치료를 할 때 체질적인 차이를 꼭 보고서 치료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저희 한방 다이어트의 차이점이고 한의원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람 성격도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체질도 다 다르죠.
자, 오늘은 에너지 대사를 방해하는 다양한 요인을 이해하고 몸 상태를 점검해서 올바르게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모르고 계셨던 내용을 많이 알게 되셨나요? 여러분, 다이어트는 의지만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방법으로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의지적으로 노력해도 좋은 결과를 보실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비만은 단순히 외형의 문제가 아닙니다. 비만은 곧 건강의 문제입니다. 에너지 대사를 방해하는 다양한 요인을 이해하고 문제가 있다면 개선하고 내 에너지 대사가 건강해지고 그런 다양한 불건강의 요인들이 제거되고 이 몸 상태를 근본적으로 바꿔야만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체질 개선입니다. 건강하게 원하시는 몸매를 얻으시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다이어트의 여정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언제나처럼 제 모든 노하우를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이지만 오늘 배운 꿀팁 꼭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필수입니다. 자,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